정진우, 넌 미쳤어. 우리한테 거짓말까지 하면서 이런 짓을 하다니. 이 사실을 사람들에게 빨리 알려야 해. 어? 왜 거실불이 꺼져 있지? 일단 자리로 돌아가자.
조용히 해. 죽고 싶지 않으면.
정진훈?
아, 예진아. 내가 그렇게 경고를 했는데도 이러면 곤란하지. 내가 분명히 알 거 없다고 얘기했었잖아? 지금 내가 너를 놔주면 너는 분명 저 부부에게 내 얘기를 하겠지? 근데 그렇게 되면 나는 이 방에서 쫓겨나서 밖에 있는 저 괴물들에게 당할 거야. 그래서 말인데 너랑 거래 하나를 하려고 해. 이 영상에 대해 입 다물어 준다면 너만은 살려줄게. 싫다면 지금 바로 문을 열어버릴 거야. 너 때문에 우릴 구해준 저 사람들까지 모두 다 저 괴물들에게 죽는 거지. 지금 죽느냐 더러워도 살아남느냐야. 어때? 선택하기 쉽지? 찬성하면 고개를 끄덕이고 아니면 가만히 있어. 삼 초 줄게. 하나, 둘, 셋. 좋아. 이걸로 우리 거래가 성립된 걸로 알고 손 놓을게. 이상한 짓 할 생각하지 마.
나쁜 자식.
<laughs>
어?
너네 뭐 하고 있어?
아, 친구가 무섭다고 해서 화장실 망 좀 봐달라고 해서 있었던 거예요. 어, 저기, 몸은 좀 괜찮으세요?
뭐, 놀라서 잠깐 기절했던 것뿐이야. 너네랑 할 얘기가 있는데? 음, 괜히 냄새 나는 것 같으니까 화장실 앞에 있지 말고 이쪽으로 올래?
아, 네. 방금 한 거래 잊지 말라고. <laughs>
어?
언제까지 자고 있을 거야? 빨리 일어나. 할 얘기가 있으니까.
어, 알았어.
일단 지금 상황을 얘기하기 전에 간단하게 소개부터 해봐. 먼저 너.
어, 저, 저는 정진훈이라고 하고 대학생입니다.
너는?
어, 저는 마예진이에요. 진훈이랑 마찬가지로 대학생이고요. 원래는 친구들이랑 네 명이서 이 배에 탔는데 지금은 저희 둘만 남았어요.
나, 남은 친구들은?
그게...
친구들은 저희를 지키려다가 감염자들한테 붙잡혀서 그만.
음, 일단 너네 얘기는 잘 들었어. 그럼 이어서 우리 소개를 하지. 저 사람은 아저씨고 난 아줌마야. 됐지?
이름도 안 알려주시고 그냥 아저씨 아줌마라고 부르면 되는 건가요?
그래 그래 아저씨 아줌마라고 불러.
저 아줌마 태도 마음에 안 들어.
그럼 이걸로 자기소개가 끝난 것 같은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의논해 볼까?
살려줘 제발. 이 문 열어줘.
어. 이봐, 괜찮아? 이봐! 선장님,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?
좀만 기다려봐. 아까 구조 요청을 보냈으니 이제 곧 구조대가 도착할 걸세.
도대체 구조대는 언제 오는 거야?
구, 구조대는 오지 않는다. 다시 한번 반복한다. 구조대는 오지 않는다.